이거 농담이지?
무슨 문제라도 있니, 맥스?
그래, 이건 문제가 있어. 어째서 우리 새 집이 낡아빠진 편의점인 건데?
뭐야, 그게 그렇게 놀라운 일이야?
그래.
아빠 상자 떨어뜨렸어.
우린 아빠가 옛날에 살던 곳으로 간다는 얘기밖에 못 들었어. 이딴 세븐일레븐에서 산다는 얘기는 없었잖아.
그치만 맥스, 이런 가게를 가지는 게 아빠의 오랜 소원이었는데.
뭐? 언제부터?
박스 또 떨어뜨렸어. 그리고 거긴 차도 한복판이야. 그래도 난 여기 좋은데? 캔디랑 이것저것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내 친구들은 다 부러워할걸?
<laughs> 그건 그래, 조이. 아니, 잠깐만. 우린 이사 왔어. 너한텐 이제 친구가 없다고.
지금 나 화나게 하려는 거야, 맥스?
둘 다 진정해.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야. 보거라! 이곳은 메이뷰야. 두 개의 언덕, 깨끗한 호수와 친절한 사람들로 둘러싸인 마을이지.
지금 보거라 라고 했어?
분위기 깨지마, 맥스. 그리고 맥스, 13살까지는 그렇게 시니컬하게 굴면 안 돼. 나이에 맞게 행동해.
흥. 나이에 맞게 행동하라며.
하하! 이것 봐, 얘들아!
뭘 보라는 거야? 아무것도 안 보여.
짜잔!
뭐 나쁘진 않은 것 같네.
<laughs> 나 구경할래! 저거 현금 1층이야?
선반에는 아무것도 없나 보네.
기다려! 박스 떨어뜨렸어.
설마 물건을 팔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은 건 아니겠지?
진정해, 맥스. 내일까지는 다 배송이 될 거야. 자, 가서 위층 보여줄게. 위층은 너희들이 좋아할 거야. 예전 아파트보다 더 낫거든.
이제 나도 내 방 갖게 되는 거야?
혹시 벽 속에 패드 들었어?
어때? 그렇게 허름하진 않지?
짱이다! 우리들 물건은 다 여기에 안 뜯은 채로 있나 보네?
그래, 아저씨들이 무거운 건 다 옮겨줬지. 네 방은 저쪽 복도 끝에 있다, 맥스.
응? 어, 알았어.
완벽해! 모두 다 있어!
아직 아니야, 조이. 빠트린 게 하나 있잖아. 자, 이제 가족 모두가 모였어. 피자 먹고 싶은 사람?
나 먹을래.
오!
진정해, 맥스. 진정하라고. 여기가 무슨 유령의 집도 아니잖아. 하! 그냥 피해망상에 사로잡혔던 건가?
새 집은 어때?
아빠가 자동문을 엄청 좋아해서 한 30분 동안 들락날락거리더라. 분명 이웃에서는 우리가 미쳤다고 하겠지.
키키키. 넌 여전하구나. 그런데 너는 마음에 들어?
뭐야, 그냥 꿈이었잖아. 그래, 꿈인 거였어. 그치만 너무 생생했어. 혹시 내가 뭘 잘못 먹었나? 생각해보자.
맞다, 잘 들어. 내일부터 당장 학교 시작한다. 제대로 준비해서 버스 타려면 아침 7시에는 깨야 할 거야.
Super Max Speed Change Cool Technique.
급한 일 생겼어, 맥스.
네 셔츠 가지고 놀릴 시간 없어, 조이. 이러다 학교 늦겠어. 요, 그 가방 좀 던져줘.
아들.
아버지. 왜 나 안 깨워줬어? 첫날부터 버스 놓쳤잖아.
현금 인출기 가지고 놀다 보니까 잊고 있었어. 정말 미안하다.
궁시렁, 아빠라는 작자가 궁시렁.
점심으로 캔디 줘도 용서 안 할 거니?
그래, 아마도 엄청 늦었단 말이야. 바퀴가 필요해. 정확히는 바퀴 2개. 내 스쿠터 어디 있는지 알아?
아, 여기 뒤에 있어. 가라, 아들아. 언덕 꼭대기까지. 너의 교육을 위하여!
그만해, 아빠.
잘 다녀와. 너 문자 씹는 거야? 집 좋아 싫어?
여긴 거주자들에게 생생한 악몽을 유발시켜. 지하에 마음을 조종하는 가스가 조금씩 새고 있는 게 가장 큰 원인이겠지. 내 가족들의 정신 상태가 걱정이 돼. 이건 아까 언급했던 독가스와는 관련 없어. 보냄. 와! 와!
그래서 손 오브 베이커가 내 뒤에서 바게트를 휘두른 거야. 무슨 사이코패스처럼.
항상 겁쟁이들만 뒤에서 치지.
겁쟁이가 아니라면 나를 한 방에 보낼 만큼 오래된 빵을 가지고 있다는 거겠지?
그래서 어떻게 됐어, 조니?
어떻게 됐을 것 같아? 난 그 빵을 피하고 한두 방 날려서 끝장을 냈지!
내 펀치를 맞았다면 그 빵에 효모균들이 필요하겠네.
내 위에 설 자는 아무도 없어. 응? 뭐야?
아, 조니!
세상에!
이런 이런, 걔 괜찮은 거지?
이 육실의 새끼가 내 뼈를 갈아서 내 빵에 넣어.
잊지 못할 고통을 주마.
넌 대체 뭐야? 갑자기 날아와서 우리 친구 위에 착륙하고.
CPR!
저게 네 친구였어? 난 잔디에 우연히 생긴 싱싱한 빨간 점인 줄 알았는데.
스테판! 다시 일어나고 있어!
괜찮아, 브로?
난 완전 멀쩡해!
잠깐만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얼굴이 푹 들어간 걸 봤는데.
모르겠어. 좀 따끔거리긴 해. 좋아, 잘 들어라 인석아. 너는 굉장히 기적한 얼굴을 뭉갰어.
중얼중얼, 내 이름은 인석이 아니라 맥스야. 중얼중얼.
그것은 조니의 얼굴. 내 얼굴이지! 하지만 나는 지금 기분이 좋으니 네 사과를 받아주마. 50센트 붙여서 말이야.
그거 참 끔찍한 자비심이로군.
언제든지 시작해.
<laughs> 50센트다. 칩이나 뭐 그런 거 살 수 있어.
알았어, 내가 잘못했어.
왜 그래?
으아! 네 머리 어떻게 된 거야?
내 머리카락 말이야?
미친! 그 점액 같은 건 뭐야?
잘 발랐으니까 그렇지.
야, 이 자식 말 돌리려고 하는 것 같아.
글쎄다. 지금 너 놀리고 있는 거 아니야?
감히 나를 말이지?
무슨 말 하는 거야? 안 보여? 저건 이상하잖아!
비용대가 이건 염색한 거야. 지금부터 네가 흘릴 색깔이지.
잠깐, 뭐라고?
잡아!
우와! 나한테서 떨어져!
배수로로 가려고 해! 쫓아가! 올리!
나는 바람이다!
떨어졌다!
이 뼈를 내놓아라!
그치만 계속 달려야 할 것 같다.